10월 1일 금요일 8시 45분 지나고 있습니다. 간밤에 미국 시장 다우가 1.5%, S&P 500이 1.1%, 나스닥 0.44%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야간 선물이 미국 시장 하락의 영향으로 0.5%가량 하락을 했고요. 그래서 코스피가 대략 0.5% 정도 빠져서 출발할 수 있는 상황인데 현재로는 마이너스 0.3% 예상이 코스피가 나오고 있고요. 코스닥은 마이너스 1.5% 예상가가 나오고 있는데 8시 59분 돼봐야 정확한 숫자가 나오고 코스피 선물은 마이너스 0.4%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의 15분봉 차트인데요. 28일, 29일 급락을 했죠. 그리고 29일 1시 이후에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15분봉 차트에서 매수 시그널이 나오면서 반등을 했는데 하락은 가파르죠. 반등은 완만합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 시장 반등할 때 우리 장중에 나스닥 선물이 플러스 0.8%까지 올라왔거든요. 미선물이 급등하는데 그거에 비하면 많이 올라간 게 아니고 상승, 그리고 마지막에 오후장에는 약간 횡보 박스 형태의 느낌이었고 이틀 급락하고 바닥에서 기술적 반등 매수 시그널 나오고 또 하루 반나절 반등하다가 매도 시그널이 나오면서 어제 끝났고, 그래서 미국장과 상관없이 우리 장만 봤을 때는 하락, 강한 하락, 완만한 반등, 재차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식 선물, 기아, 그리고 LG전자, 한국조선해양, 그 다음에 삼성 SDI 네 종목 주식 선물 매도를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참고로 삼성전자는 매도로 수익을 내고 어제 그제 일부 청산을 하고 여기서 반등이 좀 세게 나와서 나머지는 본청을 하고 마무리를 일단 지었고, 강한 하락에 반등이 약하게 나오다가 다시 매도 시그널이 나오면 재차 매도를 노려보고, 일봉상 직전에 양봉 8월 24일 양봉 시가에서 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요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는데 약하게 반등이 나오다가 다시 밀리는 힘이 작용하면 매도를 들어갈 거고, 이 8월 20일 저점 부근까지 여기가 깨지면 거기까지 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하단에서는 뭐 저점 매수도 노려볼 수 있겠는데, 일단은 시장 전체적인 흐름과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매도세 우위 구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이 이제 상승 흐름이고 시장이 상승 흐름일 땐 매수세 우위 구간이 유지가 되고, 그럴 때는 조정시 매수를, 상승 조정시 매수를 노리는 거죠. 상승 조정시 매수를 노리는 거고, 조정시 매수를 노리는 거고, 반대로 지금 시장과 종목이 매도세 우위 구간, 약세 구간에 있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반등시 매도, 반등시 매도를 노리는 게 좋습니다. 네, 10월 1일 금요일 9시 10분 지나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 하락으로 우리 시장 하락 출발 이후에 시초가 대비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 반등 강도를 봐야 되겠죠. 네. 어제 코스피 기준으로 해서 15분에 22평이 지지가 이렇게 여러 번 됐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15분에 22평 코스피가 어제 세 번 지지 나왔었고요. 마지막 종가 동시호가에 밀리면서 끝났는데 혹시 거기 올라오면 거기는 저항이 1차적으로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62평이 우하향인데 62평을 안착하는지 혹은 안착하려다 실패하는지 뭐 그것도 볼 수가 있겠고, 또 짧은 관점에서는 여기가 저항을 받았던 자리죠. 저항 받고 저항 받고 저항 받다가 돌파하고 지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거기도 한 차례 저항이 작용할 수 있는 자리, 이런 자리를 보면서 반등 강도를 체크하고, 반등이 약해지고 부딪히면 다시 한번 뭐 시가 테스트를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네, 현재 시간 9시 40분 지나고 있습니다. 28일, 29일 코스피가 급락하고 1시 이후에 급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이 1시 이후에 이렇게 나왔고요. 어제 미선물 상승에도 불구하고 상승 탄력이 제한이 있었고 저항을 받으면서 매도 시그널 뜨면서 끝났고, 오늘 하락 출발 이후에 반등했지만 62평, 15분에 62평 올라타지 못하고 시가 이탈하면서 한 차례 추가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수요일 29일 저점, 29일 날 이 단기 분봉으로 보면 여기서 변형 역해쇼 패턴이 나왔는데 이 변형 역해쇼 패턴을 만든 자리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지지 테스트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 상황입니다. 주식 선물 매도 포지션에서 좀 수익이 나오고 있죠. LG전자 부러지는 첫날부터 매도해서 지금 계속 중간 물량 조절하면서 일부 챙기고 반등시 재매도하고, 어제도 일부 챙기고 반등시 재매도하고, 그러면서 계속 매도 포지션으로 수익을 내고 있고요. 기아 하락 반등에서 매도 포지션을 모아서 요 하락에서 일부 챙기고 지금 보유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한국조선해양 10만원이 깨졌습니다. 10만원 깨지면은 충격이 나올 수 있다. 요 얘기를 그저께 영상에서 했었죠. 10만원 round figure에서 반등이 나오다가 반등이 실패하고 깨지면은 충격이 나올 수 있다. 지금 10만원이 깨졌어요. 한국조선해양 매도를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조선해양. 네. 그래서 주식 선물은 호가가 당연히 현물이랑 같이 연동돼서 움직이는데 한두 틱 정도는 차이가 나타납니다. 10만원에서 지지가 나오다 깨졌죠. 강한 하락, 10만원이라는 중요한 자리에서 반등 시도, 반등 시도, 결국 반등이 실패하고 깨지는 형국. 10만원을 바로 회복하면, 안착하면은 모르겠지만 10만원을 회복하지 못하면 한 차례 충격 파동이 강한 하락에 대한 재차 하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10만원에서는 일부 줄였고요. 10만원이 깨진다는 보장은 없으니까 10만원에서는 일부 줄였고 여전히 일부 보유하고 있는 상황에서 재매도, 추가 매도, 불타기 매도를 들어갑니다. SK이노베이션 오늘 단타 매도로 수익을 내고 거의 챙겼고요. 121선 올라탔는데 거짓 돌파였고 오늘 분봉상 하락 출발해서 반등해서 62평 부딪혔죠. 부딪히는 거 보면서 단타 매도하고 수요일 시가 저가 여기서는 분할로 챙기는 거. 삼성 SDI도 리비안 11월 상장 이슈로 어제 강했는데 오늘 마이너스 출발해서 이렇게 반등이 나왔죠. 여기서는 매도죠. 네. 이런 자리 지금 이렇게 빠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수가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중기분봉 60분봉으로 볼게요. 8월에 강한 하락이 있었고 그리고 반등 3파 나왔죠. 항상 강한 하락 이후에 반등 3파 나오면 상승한 만큼 상승했잖아요. 반등 3파 나오면 조심해야 되고 거기서 쌍봉으로 깨지기 시작했죠. 그럼 거기서부터는 다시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커진다라는 거고, 근데 이게 한 번에 안 죽죠. 왜? 반등이 제법 강했으니까. 그래서 위에서 다중 고점, head and shoulder, 머리 어깨형 패턴을 만들고 깨졌죠. 그래서 패턴을 만들면서 강한 하락 파동이 한 번 나왔잖아요. 그러면 그 하락 파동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경우가 드물죠. 하락, 반등, 재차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최소한 저점 테스트하러 가는 경우가 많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대응하시면 좀 더 차분하게 리스크 관리하면서 대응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10시 30분 지나고 있습니다. 시장은 그저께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그리고 오늘 아침 영상에 설명드린 대로 강한 하락, 약한 반등 이후에 재차 하락이 나오고 수요일 29일 저점 테스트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29일 저점이 살짝 깨졌고 회복 시도가 나왔는데 회복하지 못했죠. 그래서 하락한 만큼 하락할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이걸 회복 못하면 하락, 반등, 하락, 하락한 만큼 하락하는 하락 N자 파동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코스피가 지난 화요일, 수요일 급락하고 목요일 반등했는데 오늘 또 급락입니다. 지수가 이렇게 급락하는 이유, 가장 큰 이유는요, 뭘까요? 많이 올랐기 때문입니다. 작년 3월 이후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는데 3월 이후에 많이 올라간 건 그 전에 길게 차트를 보면요, 2017년 고점 이후에 많이 빠진 상태에서 3월달 코로나 팬데믹으로 더 많이 빠졌죠. 그래서 거의 뭐 고점이 2600이었는데 1400까지 거의 뭐 반토막 가까이 난 거고, 많이 빠져서 유동성을 글로벌 미국을 비롯한 각국이 유동성을 풀면서 유동성의 힘, 그리고 유동성을 풀고 실적이 좋아지고 경기 지표가 회복되는 것이 나오면서 많이 간 거죠. 근데 많이 올랐잖아요. 많이 올라오고 위에서 분명한 고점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명확한 고점 패턴을 만들었죠.
그래서 해숄 비슷하게 고점 패턴을 만들었고 8월 급락 이후에 또 한 번 해숄을 만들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해숄이 나오는 이유는요, 위에 올라갈 때마다 누군가 파는 거예요. 누가 팔겠어요? 메이저가 파는 거죠. 그래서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메이저가 팔고, 메이저는 갖고 있던 현물도 팔고 선물 팔고, 지수 선물, 주식 선물 팔고 공매도 하고 매도 포지션을 구축해 놓고 개인들은 잔뜩 물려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조그마한 악재에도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거고요. 호재에는 반응을 별로 안 하고 다시 악재에는 반응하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최악의 경우 8월달 빠진 만큼 빠지는 건데요. 또는 해숄이잖아요. 해숄. 여기서 다시 한번 해숄이 나왔죠. 해숄 빠진 만큼 빠지는 거고요. 그래서 최악의 경우는 여러 가지를 종합해 봤을 때 우리 시장 크게 박스권이고 박스 하단 보러 가는 겁니다. 여기죠. 2, 3월 저점. 또는 여기. 이게 또 왜 중요하냐면 3월 24일 저점이 왜 중요하냐면 1월 고점 찍고 조정이 나왔잖아요. 그럼 1월 고점 찍고 조정 나올 때 돌파하는 파동이 여기서 나온 거죠. 이 파동이 돌파 파동입니다. 단기 조정을 돌파한 파동이고 그 저점이 중요한 거죠. 그게 진바닥입니다. 그러니까 더 낮은 저점이 있지만 더 중요한 저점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거기가 처음 만날 때는 지지 시도가 나올 수가 있는 자리고 일시적으로 깨지더라도 저가 매수가 들어오면서 반등 시도가 나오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떤 이유를 갖다 붙이는데 시장에서는 사람들이 왜 빠지는지 궁금해 하니까 하락 이유를 갖다 붙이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많이 올랐고 위에서 메이저들이 매도 포지션을 구축을 한 겁니다. 그래서 빠지는 거죠. 단기 흐름은요, 펀더멘탈과 상관없이 수급과 심리에 의해서 움직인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고, 그 수급과 심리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서 우리가 차트를 보는 것이죠. 아까 한국조선해양 그저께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었고요. 아침에도 설명을 드렸는데 10만원이 깨지면 어떻게 된다? 단기 충격이 발생한다. 벌써 지금 마이너스 4%입니다. 한국조선해양 매도 포지션을 계속 보유하고 있다고 설명을 드렸었고요. 급락 나오는 첫날부터 매도하기 시작해서 10만원 부근에서 챙기고 반등시 재매도하고 10만원 부근에서 챙기고, 그리고 10만원이 깨지면 거기서 더 매도하고, 그래서 아까 실시간 매도하는 걸 보여드렸었고요. 현재 한국조선해양만 지금 3천만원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10만원에서 분봉을 보면 지지시도가 한번 나왔었어요. 단기 분봉을 보면.
여기 10만원에서 반등을 했죠. 그래서 10만원에선 일부 챙겼고 깨지는 거 확인하고 여기서 10만원짜리가 여기죠. 네. 10만원 거 깨지는 거 확인하고 재매도를 했습니다. 오늘 한국조선해양 주문 내역을 보면 10만 500원, 10만원에서 일부 챙겼고 10만원이 깨지면서 99,500원 매도. 네. 쭉 걸어놨는데 체결 안 되고 96,300원, 99,000원, 98,900원, 8,800원 따라가면서 매도한 거죠. 99,000원에서 10만원 사이 매도하려고 했는데 반등 없이 빠지니까 따라가면서 매도한 겁니다. 네, 지수가 지금 속절없이 빠지고 있는데 10시 40분 네. 하락, 반등, 하락 3파 형태로 진행이 되는 수순입니다. 여기서 패턴을 완성하고 헤드앤숄더죠. 패턴을 완성하고 하락, 반등, 하락 요런 수순이고, 여기 지지됐던 저점 매수세 들어왔던 자리, 네. 거기까지 무조건 빠진다가 아니라 지금 현재는 어쨌든 우리 시장 하락세 우위 구간, 매도세 우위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열어놓고 하락이 멈추는 거, 진정되는 걸 확인하고 접근해야 된다. 이런 마인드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절대 저점을 예단하지 마시고 지지가 되는 걸 확인하고 저점 매수세가 들어오는 걸 확인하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시장은 늘 상승과 상승과 하락을 늘 반복합니다. 상승하면 조정이 있고요. 상승하면 조정이 있고 상승하면 또 하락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이 하락장을 피하는 게 중요하고요. 하락장을 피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최고점을 맞추기는 어렵지만 최고점을 찍고 꺾이는 걸 확인하고 리스크 관리하는 것은 공부하면 누구나 할 수가 있습니다. 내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공부를 먼저 하시고 주식 투자, 실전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소액 연습, 소액으로만 공부하면서 소액으로 실전 연습을 하면서 경험을 쌓고 나만의 원칙과 기준, 기법을 만들고 나서 본 투자를 해야 한다. 계속 말씀드리는 거죠. 힘내시고요. 좀 긍정적인 소식을 한 가지 전해드리면 코스피 주봉 차트인데요. 작년 3월 급락 이후에 이제 11주 상승을 했었어요. 그리고 조정이 나왔었는데 그 다음 또 11주에 11주가 중요한 주기였습니다. 11주 단기 고점을 찍었고 조정이 11주 있었고요. 작년 9월 10월 기억나실 겁니다. 그 다음 상승이 11주 나오다가 고점을 찍었고 조정이 11주 나왔고 그리고 14주에서 16주 상승이 있었습니다. 무슨 얘기냐? 지금 14주째 조정이거든요. 그래서 14주에서 최대 16주 조정을 받으면 매도세가 계속 이어질 수 없습니다. 시장이 길게 하락을 하더라도, 이렇게 길게 하락을 하더라도 매도세가 계속될 수는 없어요. 매도가 계속되면 결국 반등 파동이 반드시 나옵니다. 하락장에서도 매도세가 길게 나오면 반등 파동이 나오는데 지금 크게는 우리 시장 크게 보면 아직 상승 트렌드죠. 그래서 14주에서 16주 상승했고 14주에서 16주 빠지면 수학 공식이 아니라 딱 떨어지진 않지만 대략 그 부분에서는 다시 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다시 매수세 우위 구간으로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좀 참으시고 견디시고 현금 만들어 놓은 현금으로 그때 저점 매수 기회를 노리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겁니다. 힘내시고요. 금요일장 무리하지 마시고 항상 원칙 매매 리스크 관리하면서 안전한 주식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